나 이제 어떡하지? 박정훈 대령을 범죄자로 만들어버린 김동혁이 직무정지가 돼버렸는디 이를 알고 있었던 서영교 의원이 박살을 내버렸었네.
정의로운 군대가 되기 위해서는 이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첩으로 인해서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가 얻을 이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김동혁 누가 시켰어요? 항명수괴죄라고 이야기를 했죠.
수사팀 논의를 거쳐서 제가 전적으로 결정했습니다.
범죄행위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박정훈 대령 구속영장 청구하면서 박정훈 대령이 메시지를 다 지웠다, 통화 내역을 지웠다, 이렇게 구속영장에 들어있었죠?
네, 본인이 했던 얘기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증거를 인멸하는 사람이 어떻게 수사관한테 검사한테 나는 문자를 다 지운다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 의원님 전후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은
그래서 그 얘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을 구속영장에 쓸 수 있는 그 간은 얼마나 부었길래 거짓말 구속영장을 쓰죠?
않습니다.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온 김동혁의 추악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